저랑 함께 드라이브 가시죠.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BJ 김택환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오늘 트랜스포머 영화 최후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또 이제 제가 또 트랜스포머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고 이제 시리즈별로 다 봤거든요. 근데 또 이제 카트라이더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트랜스포머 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중카에 있는 트랜스포머 차를 타고 그 이제 또 영화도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영화를 생각하면서 한번 또 트랜스포머 제가 슈퍼카를 한번 또 오랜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상을 하면서. 자, 일단 트랜스포머 브금을 하나 깔겠습니다. 트랜스포머 브금 하나 깔고 출발. Let's go. 브금 지립니다. 트랜스포머 브금 깔고 트랜스포머 차를 타고 한번 1등 해볼게요. 이 차를 타고 한번 1등 해보겠습니다. 영공 아니겠습니까 또 이게. 오케이, 이 방 좋다. 아, 얘 핵 아니겠지 설마? 핵 아니겠지. 가자. 근데 또 트랜스포머 차가 좋아요 생각보다. 제가 여러분들 그 뭐지 슈퍼카를 또 만들어놨거든요, 트랜스포머를. 그리고 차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 거. 가자! 야, 이게 또 데스텍 은밀한 사실이 나왔는데 일단 있을라나? 내 차 굉장히 속도가 빠르거든요. 와, 오랜만에 탄다. <laughs> 무섭겠다, 뒤에 따라가면. 자, 지금 1등 쫄았습니다, 저한테 지금. 1등 쫄았어요. 이 차 근데 좀 안 좋은 점 뭐냐면 너무 길어. 차가. 면적이 너무 길어. 아, 1등 할 수 있을까? 아, 야야야야야, 마지막 쫄다 진짜, 어. 아, 진짜. 여기까지 와서 막 짜고 지랄이냐. 새끼들은 뭐. 여기까지 와서 막 짜고 지랄이냐. 막 짜지 마세요. 아, 막 짜지 말라고.
아, 빡치네. 한번 다시 해야겠네. 막자 때문에 이거 망했어. 어? 1등 빠졌는데 잠시만. 어? 이거 1등 할 수 있다. 잠시만. 모른다 이거. 역시 카트라이더는 포기하면 안 돼. 끝까지. 잠시만 1등 가나요? 설마? 나와 이 끄끄 이 새끼야. 와, 1등 가나요? 와, 이래갖고 또 막자 당해갖고 1등 못하면 개빡칠 것 같은데. 아, 막자 있는데. 지름길 안 타야겠다, 그냥. 안전하게. 앉아에 지름길 안 타야지. 메롱! 맨날 만날 좋아요. 좀 살아있는 친구. 1등 마무리하고 이 플레이를 우리 유튜브 팬분들께 바칩니다. 흐아! 마무리! 형님들, 그런 의미에서 또 익사 한번 갑시다. 택환스럽게 1등 했는데, 우리 유튜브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트랜스포머 타고 한번 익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노래 이번에는 이거 말고, 브금 이거 깔고 가겠습니다. 이번엔 브금 이거 말고, 가자. 자, X. 이 브금을 깔고 갑니다. 일단 막자 좀 강퇴할게요. 끄지라, 아마. 끄지라. 막자 일단 강퇴 좀 하고요. 이번엔 이거 타고 갈게요. 막자 끄지라. 옵티머스! 자, 옵티머스 타고 갑니다. 옵티머스. 단단지야 잘 자고. 아, 망했다. 진정한 1등은 7등부터다. 진정한 1등은 지금부터다. 와, 어렵다, 근데, 차로. 그제 아까 1등한 것도 되게 신기해요. 이번 판 1등 할 수 있을까요? 택환스럽게. 택환스럽게 가야죠, 한번. 안 그렇습니까? 택환스럽게 깔끔하게 1등하고 가야죠. 자, 4등까지 왔거든요, 형님들. 우리 유튜브 분들을 위해서 꼭 1등 한다. 나온나? 끄지라. 아, 근데 1등 너무 멀다. 초반에 사고가 너무 커가지고 1등이 조금만 실수했으면은 가능하다. 자, 2등 나가야 되고 2등 잘 가고. 자, 1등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이거 좀 너무한데. 아, 이거, 어? 잠시만, 앞에 있다. 잠시만, 어? 모른다, 이거. 모른다. 또 1등 하나요, 설마? 아, 멀다, 근데. 제가 거의, 아, 실수만 안 했으면. 초반에 사고만 안 났으면 1등인데. 까비. 그래도 2등까지 왔어? 흐아! 근데 존나 이게 막 달릴 때 영차, 영차, 영차 하는 것 같아. 맞지, 얘들아? 아깝네. 형님, 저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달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달리고 마무리할게요. 영상. 이대로 끝낼 순 없죠. 예. 이대로 끝낼 순 없습니다. 마무리는 1등이죠. 안 그렇습니까, 형님들? 마무리는 1등 아이가. 자, 부금도 이거 말고. 아, 강퇴당했어. 트랜스포머 탄다고, 씨보래. 존나, 트랜스포머 지금 차 무시하나? 트랜스포머 차 무시하나?
Watching you turn your back like you always do. Face away and pretend that I'm not, but I'm you're all I got.
아, 맵 좋다!
A little bit insecure, a little unconfident.
가자!
You don't understand to do what I can, but sometimes I don't make sense. What you never want to say, but I've never had a doubt.
아, 차가 근데 면적이 진짜 크다.
It's like no matter what I do, I can't convince you for once just to hear me out.
어려워.
So let go, watching you turn your back like you always do. Face away and pretend that I'm not, but I'll be here 'cause you're all that I got.
와, 지나갔다. 비행기 빠진 줄 알았네. 하! 와, 파라곤 너무 빨라. 와, 파라곤 너무 빨라. 와, 파라곤 역시 빠르네요, 근데. 나온나, 아가리. 아, 이게 드리프트가 안 돼서 좀 아깝다, 이거는. 이 차 드리프트까지 되면 좀 좋은데.
나무에 박아라! 한국인 나무에 박아라! 안 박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마무리. 슉, 슉, 마무리. 그래도 1등 한번 했네요. 자, 여러분들 뭐 아무튼 트랜스포머 영화 나오는데 제가 또 트랜스포머 영화 좋아해서 트랜스포머를 생각하면서 또 이렇게 차를 한번 또 카트로 한번 타봤습니다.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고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